오늘 아침 대한민국 연예계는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여배우 스미다 아이코가 경찰서에 출석 요청을 받으면서 그녀의 자택 앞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고급 빌라 주변은 수십 대의 경찰차와 취재진이 몰려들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청담동은 대한민국에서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는 고급 주거지로 잘 알려져 있는데 평소에는 조용하고 경건한 분위기가 감도는 이곳에 경찰차와 기자들, 심지어 팬들까지 몰려들면서 엄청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가 경찰의 보호를 요청하면서 그녀의 자택 주변에는 강력한 경비 체제가 강화되었고 이 소식은 전 국민의 관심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현재 경찰과 연예계 관계자들은 구체적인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으나 여러 관계자들은 스미다 아이코가 최근 지속적인 스토킹 위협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녀의 자택 주변에서는 최근 몇 주간 정체불명의 사람들의 수상한 움직임이 자주 목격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상 징후로 인해 그녀는 일상 속에서도 끊임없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었고 주변에서도 그녀가 매우 불안해하고 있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그녀가 자택을 나설 때나 촬영을 마치고 귀가할 때마다 낯선 이들이 몰려들어 그녀를 따라다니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이는 그녀의 일상에 큰 심리적 부담과 공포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아버지는 딸의 신변에 심각한 위협을 느끼며 경찰에 강력한 보호 조치를 요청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아버지는 과거에도 딸이 극성팬에 의한 스토킹 피해를 당했던 사건을 경험한 터라 이번 사건에 더욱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과거 사건으로 인해 딸이 큰 고통을 겪었고 활동을 한동안 중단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조치를 요구한 것입니다. 이에 경찰은 스미다 아이코의 자택 주변에 추가 경비를 배치하고 24시간 모니터링 체제를 구축하는 등 그녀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실제로 몇 년 전에도 극성 팬으로 인해 심각한 스토킹 피해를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한 극성 팬이 그녀의 자택 앞에서 밤새 시위를 벌이며 그녀의 심리적 안정감을 크게 해친 사건이 있었고 이로 인해 스미다 아이코는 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겪어 결국 한동안 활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해당 스토커를 체포하고 경고 조치를 취했으나 스미다 아이코에게 남겨진 트라우마는 쉽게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연예계 복귀 이후에도 스토킹에 대한 불안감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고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동안 억눌러왔던 공포가 다시 떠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스미다 아이코의 소속사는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경찰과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우리 배우가 지속적인 스토킹 피해에 노출되고 있어 정신적, 신체적 안정을 위해 모든 법적 조치를 동원할 것이라며 강력한 대응 의지를 전했습니다. 소속사에서는 스미다 아이코의 정신적 안정과 신체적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스토킹 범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더욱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건 속에서 팬들은 소중한 배우인 스미다 아이코를 보호하기 위해 SNS와 팬카페를 통해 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안전을 기원하며 스미다 아이코 지켜달라는 메시지를 공유하고 있으며 그녀를 향한 무한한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단순한 메시지 전파를 넘어 스토킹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법적 장치의 강화를 촉구하는 캠페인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캠페인은 스미다 아이코 한 사람만의 안전을 넘어 연예계 전반의 여성 연예인들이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스미다 아이코는 최근 연예계에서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며 대한민국 전통음악인 트로트 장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독특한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업계에서도 주목받는 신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의 대부로 불리는 남진은 스미다 아이코의 재능과 가능성에 감동하여 그녀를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남진은 자신이 처음 가수의 길에 들어섰을 때 느꼈던 열정과 투지를 스미다 아이코에게서 보았고 그녀의 재능을 널리 알리고 더 많은 팬들이 그녀의 음악을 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최근 스미다 아이코는 인기 프로그램 별표 미운 우리 새끼 별표에 출연하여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노래가 시작되자 모든 어머니들의 마음을 울리는 가슴 찡한 멜로디가 흘러나왔고 특히 김종국의 어머니는 스미다 아이코의 열렬한 팬임을 고백하며 그녀의 노래가 주는 위로와 치유의 힘을 찬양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대와 경험을 초월한 공감과 위로를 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스미다 아이코는 자신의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어려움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음악으로 위로를 찾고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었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인내와 회복력이 현재의 음악 경력을 쌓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음을 고백하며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가요가 아닌 진정성을 담은 예술로 받아들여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삶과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힘과 위로를 주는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그녀가 이번 사건을 극복하고 더욱 강인한 모습으로 무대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스토킹 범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이 높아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